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여러분 오늘은 뭔가 굉장히 분위기 있는 그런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근데 고양이상도 막 너무 센 고양이상 그런 느낌 말고 길거리 지나가다가 보이는 듯한 그런 되게 고양이상으로 예쁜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이 될 수 있는 데일리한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그래도 고양이상 메이크업인데 눈꼬리는 올려야 되니까 아이라인 포인트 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쿠션을 바르고 왔는데 사실 바르고 온 게 아니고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저 혼자 떠들면서 했답니다. 아무튼 오늘 쿠션은 요거 발랐고요. 눈썹을 그려볼게요. 요즘 그리는 방식으로 굉장히 곡선 형태의 눈썹을 그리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눈썹도 사람의 뼈 모양 있잖아요. 저는 제 뼈 모양 자체가 뭔가 이렇게 곡선형으로 그리기가 어려운 얼굴이에요. 얼굴이 판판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고양이상 메이크업 하려면 살짝 이렇게 아치형으로 그려야 더 분위기가 있으니까 그렇게 그려볼게요. 진짜 지나가다가 길거리에서 막 엄청 고양이상 분들? 그런 분들 보면 너무 예쁜 것 같은 거예요. 원래 반대가 끌린다고 하잖아요. 전 고양이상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예뻐 보여. 근데 화장 엄청 진하고 이런 느낌도 아니고 그냥 뭔가 그 분위기가 뭔가 너무 예뻐 보여. 그래서 그런 분위기를 살짝 따라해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 같은 살짝 강아지상? 순하게 생긴 상이신 분들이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엔 섀도우, 이런 웜 핑크, 쿨 핑크 이렇게 다 섞인 그런 팔레트인데 살짝 이런 코랄 핑크 컬러 사용해서 일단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언더에도 아주 낭낭하게 눈꼬리를 위로 길게 뺄 거니까 섀도우 베이스부터 살짝 위로 올라가게. 이제 여기서 붉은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에 전체적으로 음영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또 이런 메이크업이 음영 확실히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진한 음영은 안 돼요. 약간 이런 부드러운 컬러의 음영만 이렇게 잘 넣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브러쉬에 남은 걸로 애교살도 그려볼게요. 잡티를 좀 가려볼게요. 아니 여러분, 화면에서는 안 보일 것 같은데 피부 상태가 지금 좋지가 않아요. 화장이 그렇게 잘 먹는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너무 안 좋아 보여서 괜히 잡티 커버 먼저 해봅니다. 옛날에 컨디션 안 좋으면 여기에 이렇게 수포같이 막 엄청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게 이렇게 위로 번졌어요. 그리고 이번엔 여기까지 이렇게 다 난 거예요. 그게 지금은 많이 진정이 됐는데 여기 입 주변에도 피부가 막 이래요, 여러분. 이걸 컨실러로 가린다고 되는 게 아니야. 돌아오겠죠, 언젠간. 고양이상 메이크업 필수 렌즈. 오렌즈 엔딩 그레이 껴볼게요. 이런 렌즈. 오, 너무 고양, 오, 완전 옷 색깔인데? 너무 잘 어울린다. 그쵸, 여러분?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뷰러를 먼저 찝어줄 건데 이거 필리미니 히팅 뷰러 충전식 나온 거 샀거든요. 근데 약간 저 불량 산 거 같아요. 너무 뜨겁던데? 여러분 것도 그런가요? 아, 뜨거워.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정도예요, 여러분 거? 저 너무 뜨거워요.
뜨거워. 이렇게 약간 너무 바짝은 말고 살짝 컬링이 있게 일단 이렇게 찝어놨거든요. 이러고 아이라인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찝고, 저는 이 루틴을 좋아해요. 그래야 뭔가 더 바짝 잘 찝어지거든요. 이제 아이라인 그려볼 건데 요즘 제 최애 아이라이너. 여러분 제 메이크업 영상 특징이 섀도우나 블러셔, 립 같은 그런 색깔이 바뀌는 제품 말고 베이스, 쿠션이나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뷰러, 아이라이너 그런 약간 기본적인 메이크업의 기초적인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거는 하나 꽂히면 그냥 그것만 쓰거든요, 영상에서. 저는 그래서 약간 그래도 메이크업 영상인데 너무 똑같은 것만 쓰나? 약간 그런 게 고민일 정도로 하나만 진짜 주구장창 쓰는데 요거 꽂혔습니다, 요즘. 요거는 케이트 핏 레어 젤 펜슬인데 이거 진짜 완전 제 스타일. 너무 좋아서 계속 요거만 쓰고 있어요. 원래도 이 젤 펜슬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거 올리브영 순위권에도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드릴 겸 아이라인도 그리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름이 젤 펜슬이잖아요. 이게 패키지 안에 그냥 젤을 녹여서 그대로 굳혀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부드럽고 그냥 발림성이 젤 그 자체예요. 너무 부드러워. 이렇게 또로록 올려서 쓰는 타입인데 이 젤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바로 그려볼게요. 너무너무너무 부드러워. 눈이 진짜 여린 살인데 이런 데 다 자극 안 주고 너무 부드럽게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발색이 되니까 그냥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슉 그려지거든요. 방금 쓴 게 이 젤 브라운 컬러인데 이걸로 이렇게 눈매를 잡아놨고 이거는 또 밀크티 브라운이라는 컬러거든요. 좀 더 우유탄, 진짜 밀크티 같은 그런 색감. 이걸로는 눈꼬리를 빼줄 거예요. 데일리 고양이상 메이크업이니까 살짝 연한 컬러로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얘가 심지어 1.5mm예요. 엄청 얇거든요. 이렇게 내가 딱 원하는 부분에 슉 그리기가 너무 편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요 심만 얇은 게 아니고 요 패키지까지 같이 얇아. 그래서 요걸로 그냥 이렇게 눈 점막 이런 데 채우기도 너무 편하고 그러면서 부드럽게 발리니까 아이라인 어려워하시는 초보자분들한테도 진짜 너무 추천. 물론 저처럼 약간 아이라인 집착 광공, 속눈썹 집착 광공 이런 디테일한 섬세한 느낌 포기 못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진짜 예쁜 거. 이거는 핑크 베이지 컬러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런 컬러의 아이라이너가 나왔다니까요, 여러분. 컬러는 이렇게 눈 앞쪽에 이게 진짜 고양이상 같이 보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거 컬러. 뒤트임까지 같이 해줍니다. 이 무드를 약간 맞추기 위해 이 앞쪽에도 살짝 연결을 해줄게요. 멀리서 보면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 너무 눈매가 딱 고양이상으로 바뀌지 않았나요? 대박이죠? 아니, 이 핑크 베이지 컬러 이게 적당히 붉은기 있으면서 적당히 톤 다운 돼 있으면서 그냥 이 밑트임 하기에 모든 게 적당한 컬러. 너무 예쁜 컬러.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렇게 뭔가 막 섀도우 같은 거 확 진하게 해가지고 고양이상 만들고 이렇게 말고 아이라이너로 또렷하게 눈매 잡아놓으면서 또 이런 컬러로 적당히 트임 메이크업 하는 이 방법이 진짜 부담스럽지도 않으면서 너무 쉽게 예쁘게 이렇게 고양이상 눈매를 만들 수 있어요. 전 컬러 발색 보여드리면 이렇게 10가지 컬러인데 기존 베이직한 3컬러에 이번에 추가로 7가지 컬러가 새로 나온 거거든요. 새로운 7컬러가 조금씩 포인트 색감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아까 밑트임하고 그랬던 것처럼 컬러 라이너긴 한데 좀 부담스럽지는 않은 그런 톤 다운된 구성이라서 데일리 메이크업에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쓴 컬러가 젤 브라운, 밀크티 브라운, 핑크 베이지 이렇게 사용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빡빡 문질러도 절대 안 지워지고요. 물 뿌려서 문질러도 그냥 안 지워져요. 원래 케이트 아이라이너 지속력 좋은 걸로 유명하긴 하죠. 젤 펜슬인데도 이렇게 안 지워지는 거 진짜 실화입니까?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그린 아이라이너가 그냥 하루 종일 딱 붙어있다 이겁니다. 저 얼마 전에 진짜 엄청 더운 날 땡볕에서 걸어다니면서 막 진짜 땀이 줄줄줄 흘렀거든요. 근데도 이 아이라이너가 그냥 멀쩡했어요. 요즘 이 케이트 아이라이너를 계속 쓰는 이유가 완벽해서예요. 컬러 예쁘고 다양하지, 번짐 없지, 지속력 좋지, 엄청 얇아서 섬세하게 그리기 좋지, 부드럽게 그려지지, 그냥 완벽합니다. 이게 진짜 저의 new 정착템이 돼서 앞으로 영상에 그냥 주구장창 나올 것 같은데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계속 이거 쓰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두꺼운 거 말고 원래 있던 버전 써볼게요. 이렇게 속눈썹까지 아주 쫑쫑하게 만들어주고 쉐딩을 해줄게요. 사실 오늘 메이크업은 눈을 고양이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는 다른 색조는 그렇게 많이 넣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평소처럼 쉐딩을 잘 넣어볼게요. 그리고 또 블러셔는 아까 앞트임하고 이랬던 색깔 맞춰서 이런 톤 다운된 핑크 컬러 사용해서, 그리고 얘가 많이 쿨하지 않고 웜 핑크이기 때문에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코끝에 바르는 게 포인트입니다. 고양이상은 많이는 말고 조금만, 데일리니까. 파우더로 유분기를 좀 잡아줄게요. 그다음에 하이라이터. 얘도 약간 코랄빔 쏘는 그런 하이라이터라서 이 끝에 이렇게 쏴주고 콧대에도 이렇게 발라주고 눈 앞쪽에도 콕 찍어서 반짝반짝거리게. 이거를 애교살에도 이렇게 싹 발라줄게요. 여기서 이제 립 바르면 되는데 살짝 욕심이 생겨서 아까 요 중간에 밀크티 브라운 컬러를 요 앞쪽에 음영 넣듯이 그냥 살짝 발라줄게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좀 더 앞으로 이렇게 돼 보이면서 너무 고양이 같죠? 요 세 번째 핑크 베이지 컬러를 언더에 살짝만 더 칠해줄게요. 이렇게. 헉, 오, 예쁘다.
이렇게 코 앞쪽에도 살짝. 그리고 립 발라볼 건데 이게 착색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이런 브러쉬 사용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번지게 싹 깔아주는 거예요. 지금 여기 완전 얇게 착색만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입술 음영을 살짝만 넣어줄게요. 너무 진하다 싶으면 살짝 눌러주고 여기다 바로 글로스를 바를 거거든요. 뭔가 립스틱같이 그런 두꺼운 제형을 바른 게 아니고 내 본연의 입술 컬러가 이렇게 배어 나오면서 적당히 윤기 도는 이 느낌이 약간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끝! 여러분 어때요? 진짜 너무 과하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딱 인상이 살짝 도도한 고양이상으로 변한 게 대박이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머리를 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메이크업을 하고 술 먹으러 가고 싶다. 외출한 지 좀 오래됐거든요. 이게 올리브영에서 할인 프로모션을 한다고 하거든요. 눈 화장 진심 여인 제가 진짜 강추드리는 이 아이라이너 세일할 때 꼭 사서 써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요거 이벤트도 가져왔는데 이 케이트 레어핏 젤 펜슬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오늘 제가 사용한 이 세 가지 컬러를 총 5분께 선물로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